코털농부.
2년근, 그러니까 올해 작년에 심은 거 씨앗을 심었는데 2년근인데 봄에 새싹을 두 번 잘라가지고 시중에 출하를 하고 다시 키운 것이 이 정도 컸다. 지금 6월 며칠이지?
6월 19일이에요.
20,
2월 19일인데 6월 19일.
20일인데?
그러니까 2월 19일이면은 5월 한 20일 전에 두 번째 수확을 했을 거예요. 막 그러면은 한 달 정도 됐지.
음,
한 달 좀 넘었지. 이렇게 키워 이 정도 크면은 뿌리 성장하는데 지장이 하나도 없는 거야.
음,
그 봄에 일찍 키워가지고 이파리를 안 잘라주면은 많이 커 있을 때 6월달 요즘 가뭄 때 가물으면 넝쿨이 다 죽어버려 지금.
아,
그냥 한번 잘라줬기 때문에 이 상태로 유지하는 거야 이게.
아, 물었을 때.
덩치가 컸을 때 물이 많이 필요하잖아. 그치?
음,
그걸 조절도 되는 거라. 두 번을 잘랐어도 이 정도 큰다는 얘기지.
그럼 여기 따로 물을 안 주신 거예요?
이건 자르고 물 한 번씩 주는 거지.
한번 줬어요?
키우는 하고.
음,
그때가 저는 또 억제를 시켜줬기 때문에 8월 가뭄도 견딜 수 있다고.
음,
요 정도면은 충분히 뿌리를 키운다는 얘기지.
거의 고랑이 살짝 살짝 안 보일 정도로 다 덮었네요.
그렇지. 이렇게 돼야 풀이 안 나.
음,
저쪽은 좀 늦게 자른 거잖아.
네, 저기는
늦게 자른 데는 아직 못 올라왔잖아. 좀 늦으면 이래. 6월 달에 자른 거죠. 6월.
음,
5월 20일까지만 잘라주면 이 정도 된다는 얘기.
음,
수정은 늦게 자르기 때문에 인적 크기 시작하기 늦어요. 뜨거우면은 성장이 좀 둔화되니까.
음. 내년 가을에 수확하신다고 이거를?
음. 아, 궁금한 게 있는데, 더덕은 아무 땅에서 안 자라잖아요. 좀, 모래가 좀 있는 땅이 좋잖아요.
그렇지. 모래.
모래. 그러면 땅을 보러 다니셨어요?
그럼 당연하지. 좋은 땅에다 심는 것이 성공의 첫째 비결.
여기는 산 아래라서 모래가 많은 거예요, 그러면?
그렇지. 산 밑에, 산에서 깎여 내려온 모래가 침착돼서 만든 땅.
음,
근데 강원도 같은 데는 산더덕이 유명해가지고 산에다가 하잖아요.
모래가 자갈이 많은 땅. 이런 데 잘 되지.
음,
배수 잘 되고 썩지 않고.
음.
음.
그렇죠. 이렇게 보면은 밑에는 햇빛이 안 들어가서 이파리가 이렇게 이제 자동적으로 떨어지고 누렇게 되죠.
아,
이게 뿌리가 성장하기 필요한 이파리는 이 위에 있는 이파리 가지고 충분히 키운다는 얘기, 광합성작용을.
음,
그러나 필요치 않은 이파리는 떨어지면서 양분이 뿌리에 저장한다. 그래서 뿌리가 크는 거예요. 의식적으로 이파리나 넝쿨이 죽을 때는 더덕이 식물이 양분을 저장을 어디로 뿌리다 한다. 뿌리다.
음,
그 땅에, 그리고 땅에다 기면은 뿌리가 더 성장한다. 그게 이유예요. 지주를 여기 세웠을 때는 이파리만 넝쿨만 크지. 그런데 땅에다 키면은 자동적으로 필요 없는 이파리는 떨어져서 양분을 저장하고 필요한 이파리가 위에 딱 펼쳐져 있어 광합성작용을 하는 것이지.
음. 필요한 이파리만 빼고 나머지는 자기네들이 자연스럽게 솎아준다는 말씀.
그렇지. 그게 뿌리가 더 성장하는 이유라는 얘기야. 땅에 키면은.
음.
몇 년을 그 실험한 결과 지주를 세운 것이 뿌리가 덜 큰다.
그럼 2년근이면 왕더덕은 안 나오죠. 왕더덕이라고 하면 이제 좀 큰, 2년 만에도 그렇게 크게 크는 것도 있어요.
왜 나오지? 큰 게 나오지. 왜냐? 드물으면 커, 드물으면. 네, 이렇게 포기와 포기 사이에 드물으면은 뿌리가 클 수밖에 없어.
드문다는 게. 아,
그래서 땅이 토심이 깊고 드물으면은 클 수밖에 없다. 넓은 땅에서 양분을 섭취하고 넓은 땅을 광합성 작용을 하기 때문에 뿌리가 큰다는 얘기지.
아. 그러면 너무 촘촘히 심어도 안 되겠네요.
그래서 너무 총총 심으면은 덜 크지. 뿌리가 잘지. 뿌리를 키우는 목적이라면 드물게 심으면 된다는 얘기지. 드물게.
음. 제가 더덕 농사하시는 분들 몇 명 봤는데, 그 유공비닐을 하잖아요. 유공비닐이 한 5줄 이렇게 쭉 있더라고요.
다 그렇지. 그렇지.
5줄 다 심던데,
다 심는데 가운데 건 안 커.
네. 아, 가운데 거가 안 커요?
가야금 큰다는 얘기.
가운데 거.
그래서 우리는 두 줄을 심잖아. 그렇지?
네.
두 줄 심고 이렇게 고랑을 넓게 하잖아. 그러면 뿌리가 더 성장이 잘 되지.
음, 음,
대신 총총 심어주고.
옆으로는,
이 수확량도 안 떨어지고 뿌리를 성장시키고 하는 방법이 이제 이 방법이에요.
음, 네.
가자.
코털농부.